생각이 나. 이 한문이 뭔지를 알아야 조금씩 발음이 생각이 나.
형 딸이에요. 형 딸이에요. 뜻은 그러니까 임금님의 그 관에 들어간 구슬인데 반짝이는 구슬이니까 이게 윤자가 반짝이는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
반짝이는 구슬이라는 뜻의 가치가 있어. 윤자가 반짝이는 구슬이야. 그냥 구슬이 아니라
윤자가 구슬인 거지?
구슬인데 반짝이는 구슬이야.
소자가 뭔가 이렇게 반짝인다는 건가?
샤오민이요.
감사합니다. 보일 듯 말 듯 가물거리는 안개 속에 쌓인 길 잡힐 듯 말 듯 멀어져가는 무지개와 같은 길 그 어디에서 날 기다리는지 둘러보아도 찾을 수 없네. 그대여 힘이 돼줘 나에게 주어진 길 찾을 수 있도록 그대여 길을 터줘 가리워진 나의 길 이리로 가나 저리로 갈까 아득하기만 한데 이끌려가듯 떠나는 우리는 제 갈 길을 찾았나 손을 흔들며 날 떠나보낸 뒤 외로운 마음이 나를 감쌀 때 그대여 힘이 돼줘 나에게 주어진 길 찾을 수 있도록 그대여 길을 터줘 가려진 나의 길. 그대여 힘이 돼줘 나에게 주어진 길 찾을 수 있도록 그대여 길을 터줘 가리워진 나의 길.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김대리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첫 곡으로 전해드린 곡은 볼빨간 사춘기가 리메이크한 곡인데요. 가리워진 길, 유재하 씨의 노래 전해드렸고요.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쪽지 적어주셔도 되고 자리에서 편안하게 좋아하시는 곡, 오늘 특별히 듣고 싶으신 곡, 또 생일이시거나 기념일이신 분들은 빵빠레 올려드리니까 말씀해주세요. <clears throat> 오늘 원래 월요일 연주자는 피아니스트 라카베님의 시간인데요. 오늘 외부 행사 일정이 있어가지고 오늘 못 온다고 해서 제가 대타로 여러분들께 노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감기가 조금 심하게 걸려가지고요. 오늘은 조금 정적인 노래들로만 <laughs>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목소리가 오늘 살짝 잘 안 나오네요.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기계를 누가 만졌나 봐요. 그래야지 이게 줄였는데도 크게 나오네, 이상하게.
점심 식사 시간에 다 했는데 얘기하고 그날 대관이가 전화가 왔어. 같이 하자.